어, 이제 돌아오는 주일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하는, 감사한 성탄절입니다. 어, 이 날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특별한 날이죠. 그리고 가장 행복한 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 성탄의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주위 분들과 함께 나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 앞뒤 분들과 인사하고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할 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어떨 때 가장 행복감을 느낄까요? 어, 만약 우리가 원하는, 자녀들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어주면 어, 행복할까요? 자녀들이 원하는 소원들을 다 이루어주면 자녀가 계속해서 행복해할까요? 어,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마 이미 다 경험해 보셨다시피 어, 그러한 만족과 행복감은 참 일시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또 금방 다른 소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다른 원하는 것들이 생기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비록 가족의 형편이 그리 넉넉하지 못하더라도 또 자녀가 원하는 모든 소원을 부모가 모두 다 들어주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늘 확인하고 살 수 있다면 자녀는 그것과 관계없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얻지 못해도 그 자녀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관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많은 것을 가지지는 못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배우자의 사랑을 늘 확인하면서 살게 되면 우리는 화목한 가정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모두가 내 아내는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 또 내 남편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고 나를 사랑한다, 이러한 확신만 있으면 어, 부부 관계는 언제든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자기가 사랑받고 있고 또 자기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받게 될 때 행복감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만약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떠한 잘못을 하고 또 때로는 어떠한 실수를 하더라도 나를 비판하지 않고 나를 판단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은 다 손가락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있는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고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난다면 아마도 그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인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어떠한 사랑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에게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그 사랑의 확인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언제나 사랑해주고 계신다는 그 사실이 확인이 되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고 고난과 아픔이 찾아온다고 해도 우리는 그것을 능히 이겨내고 능히 감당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져도 그래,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지 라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어려움을 당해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만 확인되면 우리는 능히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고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것. 그 하나님의 사랑의 확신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또 시간시간마다 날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확신 가운데 거해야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더라도 수시로 우리 삶이 변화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그 사랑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시켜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 방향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사랑하셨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얼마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그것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본문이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오 장 육 절과 팔 절과 십 절에서 세 차례에 걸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확인시켜 주고 계십니다. 우리 먼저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셨는데 그때가 언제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연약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연약한 때는 어떤 때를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아직 성숙하지 못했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각도 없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상태에 있었을 때 그때를 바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출석하고 나서일까요? 예수 믿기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다가 이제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그때부터 그래, 이제부터 내가 너를 사랑해 줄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제서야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을까요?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동안의 내 죄를 회개하고 큰 은혜를 받은 그날부터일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내가 정말 이제는 신앙생활을 잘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제서야 나를 사랑하시는 것일까요? 그래, 이제 네가 내가 원하는 그 신앙생활의 합격선에 도달했으니까 이제 내가 너를 사랑해 줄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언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연약할 때, 다시 말하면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을 때부터 하나님은 이미 나를 사랑하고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까지 어떤 수준까지 도달해야 한다면 과연 얼마만큼의 수준까지 올라가야 할까요? 얼마만큼의 수준까지 올라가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것일까요? 우리가 그 수준까지 올라갈 수는 있기는 할까요? 여러분, 아마도 그렇다면 우리 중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할 거고요. 우리 모두는 영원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울 자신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던 그때부터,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뭔 말입니까? 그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자기를 선택하셨고 이미 그때부터 하나님은 이 바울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은 나의 어떠한 조건이나 지금 나의 모습에 따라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환경과 지금 나의 여건, 지금 나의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정말 죄인 중에 괴수라고 생각한다고 할지라도, 정말 가진 것 하나 없어서 그 누구도 나를 세상에서 거들떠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정말 내가 나를 봤을 때 눈꽃만큼도 사랑받을 자격을 조금도 갖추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은 여전히 지금도 변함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단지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에게 이미 넘치는 사랑을 주고 계십니다. 그 사랑은 내가 뭘 잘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어떠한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이 변하지 않는 사실을 늘 확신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팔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을 때 우리의 신분이 뭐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죄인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아무 자격 없을 때 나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여러분 뒤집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죄인이냐 아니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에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이미 죄인 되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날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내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고 내가 의로울 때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겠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녀들 다 키우시죠? 자녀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공부 정말 열심히 잘해서 모든 과목을 A뿔 다 맞으면 엄마 아빠가 날 사랑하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공부 못해서 내가 모든 과목 다 F 맞으면 엄마 아빠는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녀들을 사랑하시나요? A뿔 맞아오면 사랑하고 F 맞아오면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으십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자녀가 성공하고 출세하면 사랑하고 백 점 맞아오면 사랑하고, 여러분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뭔가 안 풀리고 실패하고 그러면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습니까? 더 관심이 갑니다. 자녀의 일이 안 풀리고 자꾸 실패하고 좌절하면 부모로서 어떤 마음이 듭니까? 오히려 더 그런 자녀에게 신경이 쓰이고 마음이 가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자녀들을 향해서 그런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일까요? 사랑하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니까 그런 자녀에게 더 마음이 쓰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실패하고 성공하는 것과는 아무 상관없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노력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슴속 깊이 잊지 말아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은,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못하고 그것에 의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좌우되는 것은 아니다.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지막 십 절 말씀을 볼까요? 우리 십 절 말씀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가끔 인터넷 기사나 뉴스를 보면 어, 착한 사람들이나 또 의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종종 어, 기사를 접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어, 내가 구할 사람이 어, 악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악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래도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끔찍한 살인을 저지른 그 살인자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놓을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아마 누군가가 그러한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는커녕 쓸데없는 일을 했다고 오히려 요즘에는 그 사람을 비난하기까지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방금 십 절 말씀을 읽어봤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반역죄를 짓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할 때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내가 심지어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과 원수되어 살아갈 그때에 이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우리 사회에서 통용되는 일반 상식으로는 도무지 납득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고 지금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흔들리지 않고 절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모습이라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은 어떠한 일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어떠한 일에도 절대 변함없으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을까요? 얼마만큼 나를 사랑하셨을까요? 마찬가지로 육 절과 팔 절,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 속에서 세 번 반복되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무슨 말씀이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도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 오 장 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 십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을 왜 세 번씩이나 강조하면서 반, 반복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바울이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부모가 하나밖에 없는 자녀를 죽음의 사지로 내몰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자녀를 죽음의 사지로 떠밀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 또한 자녀를 둔 부모의 입장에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죄를 지은 그 인간을 살리려고 하신 것, 원수된 인간을 살리려고 하신 것이 솔직하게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반역죄인이며 원수인 인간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라는 물음이 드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더라도 그 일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는 이런 결론이 도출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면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사랑하시든가 아니면 적어도 그 예수님과 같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는 그 의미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도저히 상상할 수조차 없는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시거나 적어도 예수님과 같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하고 비교했을 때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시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사랑은 이 세상의 어떠한 언어로도 표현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내가 건강하고 또 내 사업이 잘 되고 내가 꿈꿔왔던 소원이 성취되고 내 자녀가 잘 되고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여러분, 이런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확인되는 것 또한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도 이루어지면 좋습니다. 부자 되고 건강해지고 소원 성취되고 자녀 잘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확인됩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확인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탄은 끊임없이 다른 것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라고 속삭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자꾸 의심하게 만듭니다. 야, 봐봐. 너 지금 상황이 어때? 너무 힘들잖아. 너무 고통스럽잖아. 지금 삶이 지옥 같지? 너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고? 그거 아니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가 어떻게 이렇게 병에 걸리고 사업에 실패하고 고난당할 수 있겠어? 사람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겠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사탄은 계속해서 이러한 속삭임을 속삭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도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도 건강하지 않을 수 있고요, 실패할 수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때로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약속을 우리에게 분명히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내가 어떤 환경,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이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 사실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언제 사랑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 내가 연약하고 내가 죄인이고 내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 사랑하셨습니다. 그런 우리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죽으심에 내어주시도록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평생의 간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것보다도 이것이 여러분의 간증이 되기를 바라고 이것이 여러분의 평생의 찬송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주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날은 우리 인간된 자로서 가장 행복한 날이고 가장 기쁘고 사실 가장 복된 날이 바로 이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이 확증된 날이 또한 이 성탄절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 그 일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여러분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지금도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기억하든 기억하지 않든 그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슴속 깊이 파고 들어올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의 과거와 지금 현재 그리고 미래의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성탄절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